요즘은 커피의 이름도 와인만큼 복잡하고 어려워졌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원두 등급과 이름 정리하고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바리스타 구대입니다. 오늘 제가 내려드릴 커피 이야기는 원두 등급과 이름에 숨은 뜻과 의미입니다. 스페셜티, 프리미엄, 카페 홍보 문구를 보다 보면 이거 진짜 맞아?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 중 진짜를 찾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원두의 등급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커머셜, 프리미엄, 스페셜티, 마이크로 랏. 먼저 커머더티로 불리는 커머셜, 대량 생산하는 상업용 커피로 대부분의 프랜차이즈나 개인 카페에 사용하는 원두는 커머셜 생두를 볶은 것입니다. 프리미엄은 국내 생두 수입사들이 품질이 좋은 것에 붙인 것으로 명확한 기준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마이크로 랏은 이름 그대로 농장 내 작은 구역에 수확한 품질이 우수한 원두를 말합니다. 요즘 어느 카페 가도 볼 수 있다는 스페셜티, 일종의 고급화 전략인데요. 너도나도 쓰다 보니까 이제 의구심이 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스페셜티 커피를 얘기할 때 프리미엄 커피와 헷갈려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둘의 차이는 품질도 가격도 아닙니다. 스페셜티 커피는 미국의 스페셜티 커피에 정한 품질 기준을 만족한 커피를 뜻합니다. 스페셜티 커피가 되기 위해서는 외면적 평가와 관능적 평가에서 기준 이상의 점수를 획득해야 하는데요. 외면적 평가는 그린 그레이딩이라고 하는데요. 생두 삼백오십 그램 중에 결점두가 여덟 개 이하여야 합니다. 관능적 평가는 roasted grading 또는 cupping이라고도 하는데요. 분쇄한 원두의 향과 cupping 시 향미 평가로 팔십 점 이상을 획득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평가에서 일정 점수 이상을 받아야만 비로소 스페셜티 커피라고 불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듯 나름 엄격한 평가 기준을 거치는 스페셜티 커피는 왜 이렇게 주변에 흔해졌을까요? 동네 카페는 물론 편의점에서도 쉽게 볼 수 있잖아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에스씨에이에이에서 전 세계 모든 생두를 검사해 스페셜티 인증을 하는 것은 아니고요. 각 나라의 생두회사에서는 에스씨에이에이에서 정한 기준을 넘는 생두에 대해 스페셜티라는 이름을 붙여 판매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에티오피아 G 원 이르카체페를 수입해서 검사 후 이름 뒤에 스페셜티라고 붙여 에티오피아 G 원 이르카체페 스페셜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진짜 인증받은 검증된 질 좋은 커피를 마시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비싸다고 꼭 좋은 원두 아니고 싸다고 나쁜 커피 아니죠. 제가 판단할 수는 없지만 하나 확실한 게 있어요. 바로 COE 타이틀, Cup of Excellence의 준말인데요. ACE라는 비영리 커피 단체에서 매년 개최하는 커피 품평회에서 팔십오 점 이상을 받은 커피에만 부여하는 타이틀이에요. 천구백구십구 년 시작된 이 경연은 현재 중남미와 아프리카 십삼 개국이 참여하는데요. 그 과정이 매우 투명하고 이 점수를 기반으로 옥션에서 커피를 판매해 농부들에게 더 많은 수입이 돌아가도록 만든 것이 특징입니다.
즉, 정말 공신력 있는 최상의 커피를 즐기고 싶다면 COE 타이틀을 확인하면 된다는 거죠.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백 퍼센트 아라비카 커피를 홍보했는데요. 최근에는 스페셜티 커피를 이제는 씨오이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는 어떤 인증 커피가 나올지 사뭇 기대가 됩니다. 고급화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세계 삼 대 진미, 세계 삼 대 축제처럼 커피에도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삼 대 커피가 있습니다. 커피를 즐겨 마시는 분이라면 한 번씩 들어봤을 거예요. 마크 트웨인이 사랑한 하와이안 코나 엑스트라 팬시, 빈센트 반 고흐가 선택한 예멘 모카 마타리, 영국 왕실이 약점한 자마이카 블루 마운틴. 먼저 하와이안 코나, 유달리 크고 흠이 없는 원두인데요. 풍부한 과일향과 산미가 좋은 커피로 중간 볶음일 때 그 풍미가 더욱 발산합니다. 하와이는 미국 본토 가운데 유일하게 커피가 자생하는 지역으로 자국민의 커피 자부심을 상징하는 곳이기도 한데요. 톰 소여의 모험, 왕자와 거지 등으로 유명한 미국의 대문호 마크 트웨인은요, 생전에 하와이안 코나를 즐겨 마셨는데 그 어떤 커피보다 풍부한 향미를 지녔다고 호평했다고 해요. 커피를 사랑한 또 한 명의 예술가가 있습니다. 바로 빈센트 반 고흐. 그에게도 정신을 맑게 해주고 밤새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힘을 준 음료가 있었으니 바로 예멘 모카 마타리입니다. 예멘 모카 마타리는 깊은 향과 산뜻한 산미, 그리고 후미에서 단맛이 감도는 커피죠. 공식적인 기록은 없지만요, 언제부터인가 그가 예멘 모카 마타리를 좋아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어요. 사실 근근히 살았던 그가 지금도 비싼 예멘 모카 마타리만 마셨을 리는 만무하지만, 그럼에도 호사가들은 예멘 모카 마타리가 빈센트의 커피라는 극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마이카 블루 마운틴. 자마이카 블루 마운틴은 부드럽고 풍부한 맛이 매력적인 커피입니다. 십구 세기 태양이 지지 않는 제국을 이룬 영국은 자마이카의 식민지 커피 농장을 조성했는데요. 빅토리아 여왕 때부터 영국 왕실에 진상된 자마이카 블루 마운틴은 여왕이 사랑한 커피라는 화려한 수식어를 달게 되었습니다. 영국 왕실이 자마이카 생산된 커피만 마시지 않았겠지만 자마이카 커피 농장을 야금야금 인수한 일본인들의 마케팅 덕분인지 어느덧 고급 커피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삼 대 프리미엄 커피는 모든 나라에서 똑같지 않습니다. 가까운 나라 일본의 경우에는요, 빈센트 반 고흐보다 어니스트 헤밍웨이를 더 좋아한다는 이유로 예멘 모카 마타리 대신에 탄자니아 킬리만자로가 그 자리를 꿰차고 있다고 해요. 샤넬보다 더 좋은 가죽으로 튼튼하게 만든 가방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샤넬백을 들고 싶어해요. 그 이유는 브랜드가 주는 심미적 마취 때문입니다. 삼 대 프리미엄 커피보다 더 향기롭고 맛있는 커피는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훨씬 저렴하면서 향미가 좋은 커피도 있는데요. 그럼에도 사람들의 시선은 프리미엄 커피로 향합니다.
요즘엔 일, 이만 원에도 특별한 스페셜티 커피 한 잔을 즐길 수 있습니다. 쾌적하고 편안한 공간에서 향 좋고 맛 좋은 커피를 즐기는 시간, 분명 행복이죠. 이런 점에서 커피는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소확행의 대명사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커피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핸드드립으로 정성껏 추출한 스페셜티 커피 한 잔 하러 가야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